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TV입니다. 오늘은 김포 양촌에 나왔습니다. 정말 저렴한 3룸을 담으러 왔는데요. 2억 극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고 취득세도 전액 지원되는 집입니다. 사이즈도 널찍하고 오늘의 집은 한개동 72세대 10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지상과 지하로 100% 이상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구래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망도 이렇게나 좋은 3뷰까지 볼 수 있는 집입니다. 내부 사이즈 큼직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현관으로 이동해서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은 좌측에 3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거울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 나와 있고 바닥 보여드리면 타일 마감에 그리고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까지 있네요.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고요. 문 닫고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부 공간 이렇게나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데 거실 사이즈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3620으로 이렇게나 널찍한 폭을 보유하고 있고 왼쪽은 타일에 오른쪽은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한켠에는 템바보드까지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TV 소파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는 3단 LED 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가서 보여드리면은 전열 교환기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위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큰 통창으로 예림 제품으로 이중샤시 잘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3뷰까지 볼 수 있고 앞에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입이 여러 가지니 도로를 안 끼고 있는 타입도 있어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서 보여드리면 공간이 폭도 폭이지만 깊이감이 좋아서 정말 사용하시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 싱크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가 있어서 일반 의자 놓고도 식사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 위쪽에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여분 공간이 많아서 식탁도 별도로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 안쪽 공간 보여드리면은 후드는 위쪽에 들어가 있고 전기 쿡탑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고 상부장도 많이 있는데 손잡이까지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 큼지막하고요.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3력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완벽하게 나와 있고 요런 잉여 공간이라고 할까요? 공간이 많아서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서 안쪽에 있는 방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3810에 3220으로 굉장히 널찍합니다. 내부 사이즈가 이렇게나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한 곳 침대 있는 쪽에 붙박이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안방 사용하시기 정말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는 입구가 하나 있는데 시스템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공간도 있어서 그렇게 크진 않지만 분명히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장까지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나 큼지막하게 공간이 있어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장도 그리고 거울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첫 번째 방 널찍한 안방을 보여드렸고요. 다시 거실을 지나서 있는 남은 공간들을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3320에 2490으로 널찍한 폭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옆으로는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3080에 2420입니다. 이 방도 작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방이 다 커서 생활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수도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고 저쪽에도 수도 전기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에 워시타워 놓고 남는 공간에 짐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쪽도 전망이 아주 좋네요. 자, 내부 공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죠. 현관 들어와서 바로 좌측에 있는 공간이고요. 공간이 이렇게나 널찍합니다. 타일도 너무 이쁜 걸 선택하셨고요. 아래로 비춰봐 드리면 이렇게나 널찍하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도 설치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젠다도 튼튼하게 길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구래역 인근이고요. 김포 양촌에 있는 3룸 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 취득세 전액 이벤트 하고 있고 금액대는 2억 극초반에 만나볼 수 있는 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